파이브지 시대에 필요한 IoT 솔루션은 아카마이. 우리가 살고 있는 파이브지 시대. 조사에 따르면 사물 인터넷 장비는 이천십칠 년 육십일억 대에서 이천십구 년 백억 대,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사십구억 대로 증가할 예정이라고 하죠. 사물 인터넷은 파이브지 시대에 어떤 일을 할까요? 웨어러블 기기와 스마트 티비, 냉장고 같은 사물 인터넷 장비들은 내장된 센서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하고 판단해 필요한 동작을 수행하는 상호작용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게 해요. 집안 온도를 측정해 알아서 온도 조절을 해주는 홈 IoT의 경우 온도계는 실시간으로 온도를 재고 있다가 설정 온도를 맞추기 위해 즉각 변경을 수행하죠. 이 말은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어딘가로 보내 중앙에서 명령을 처리할 수 있도록 접속을 유지한다는 뜻이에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가고 있는 사물 인터넷 장비만큼 중앙의 서버는 수억 대에 달하는 장비의 접속을 모두 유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아카마이 IoT 솔루션이 있잖아요. 아카마이 IoT 솔루션, IoT 엣지 커넥트는 보안성과 확장성 그리고 관리의 용이성 측면에서 파이브지 시대에 대한 완벽한 준비가 되어 있는 최적의 솔루션이거든요. 아카마이 IoT 엣지 커넥트는 사물 인터넷 서비스를 위한 IoT 프로토콜의 보안 표준을 유일하게 모두 준수하고 있어요. 강도 높은 보안 규정을 따르고 있어 공격에 취약한 사물 인터넷 서비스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데다 전 세계에 가장 많이 분산 배치되어 있는 약 이십오만 대의 아카마이 엣지 서버를 이용하기 때문에 수많은 IoT 접속을 지원할 수 있는 튼튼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어요. 무엇보다 사물 인터넷 기기들이 주고받는 수백만 건이 넘는 메시지 전달을 맞춤형으로 관리합니다. 그럼 중앙 서버는 사물 인터넷 장비들의 접속에 매번 신경 쓰지 않고 보다 중요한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돼요. 보안성과 확장성, 관리의 용이성까지 사물 인터넷 장비를 제대로 이해하고 실행하는 아카마이 IoT 솔루션, IoT 엣지 커넥트와 함께 파이브지 시대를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누리세요.